주식회사 해나루 항만이 31일 김홍장 당진시장과 이종윤 당진시의회 의장 등 관내 기관단체장과 주주 등이 참석한 가운데 예인선인 해나루 1, 2호의 취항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취항식을 가진 해나루 1호는 주식회사 해나루 항만이 43억 7천만 원을 들여 지난 4월 말 충남 서천 장항에 있는 연수중공업에서 새로 건조한 5220마력급 예인선입니다. 해나루 2호 또한 경북 포항 동성조선에서 45억 원에 건조해 이번에 인수받았으며 해나루 1호와 마찬가지로 5220마력을 자랑하는데요. 주식회사 해나루 항만은 지난해 2000마력급 예인선인 당진호 취항에 이어 이번에 5220마력급 예인선 2대를 추가로 운영하면서 당진항을 이용하는 선박들의 운항 안정성과 서비스 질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해나루 1, 2호는 당진시가 항만 물류도시로서 발전하기 위한 계획과 실행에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며 주식회사 해나루 항만은 135명의 당진 시민이 주주로 참여하고 있는 시민기업으로 2014년 출범해 지난해 예선업 분야에 진출했고 향후 하역업 분야에도 도전장을 내밀 계획입니다.
옆에서 그죠?